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권사님 생일 축하합니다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우리 권사님. Happy birthday to you. 우후. 일어나셔서 촛불들 끄세요. 촛불 떡에 다 떨어지기 전에 첫눈물 끄세요. 셋이 다 같이 하나 둘 셋. 어우, <laughs> 됐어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마음껏 축하 박수 쳐.
기도드리겠습니다. 은혜와 사랑이 한량없이 많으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어느덧 8월을 맞이합니다. 이렇게 한 해를 반을 훌쩍 보내고 이 8월에 특별히 우리 센터에 생신을 맞이하시는 어머님, 아버님, 오늘 축하를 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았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생신을 맞이하시는 모든 분들 하나님 한 해 동안도 이처럼 건강하고 강건하게 해주셨는데 이 땅에 남은 모든 삶은 주님 더욱더 건강 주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또 우리 센터의 모든 아버지, 어머님, 아버님 일일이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. 한 분 한 분마다 건강을 주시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땅에 사시는 가운데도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가정마다 자녀분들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. 가족분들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한 분도 빠짐없이 온 가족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주로 맞이하여 하나님 천국이 다 가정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이 모든 아버지의 잔치를 위하여 수고한 많은 손길들 있습니다. 여러 모양으로 사랑으로 헌신한 봉사한 손길들 있습니다. 또 우리 임직원분들 계십니다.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축복을 부어 주시옵소서. 아버지, 남은 순서 절차를 아버지께서 주관하시며 아버지 하나님, 이 자리가 하나님 축하의 자리, 축복의 자리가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내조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축하드립니다, 목사님.
아이고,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 저 사진 찍으실 분들 나오셔서 여기 사진 찍으세요. 얼마나 꽃이 아름다운지 몰라. 아유, 김희숙 나와서 사진이라도 찍어서 보내, 애들한테.
사랑 사랑 내 사랑아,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나의 삶은 축복이요 항상 동행하시니 하신 주님 나는 느껴요. 은혜로 주신 이 생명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럽지 않도록 사용하다 가렵니다. 둥당기둥당 두리둥기둥당 예수님 사랑 좋으시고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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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아 제 노래가 들리시나요? 목이 메어 멈춘 노래 제 좀 한번 보실래요? 전율하는 날개짓을 이 땅에서 사는 삶을 주님께로 맡기고니 천국에서 볼 때에 나의 이름 불러주고 둥당기둥당 두리둥기둥당 예수님 사랑 주시고 어하 둥둥 내 사랑아 100번을 보고 1000번을 봐도 싫지 않는 나의 소망 주시라. 찬양할 때 오시려나 기도할 때 오시려나 어제나 오늘 또 한결같이 축복하시는 주시라. 둥당기둥당 두리둥기둥당 예수님 사랑 주시고 사랑 내 사랑아 얼씨구 얼씨구 지화자자 좋네. 예수님 사랑 좋으시.
BTS. Are you ready for this? 1, 2, 3. Let's go.
얼씨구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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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